헝그리앱 티비.
혹시 고양이 좋아하시나요? 그야말로 반려동물의 최고봉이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모바일 게임도 고양이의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하네요. 최근 모바일을 점령한 고양이 열풍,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고양이 게임을 살펴봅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이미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 냥코 대전쟁입니다. 냥코 대전쟁은 엽기적이고 발랄한 냥코 캐릭터를 육성하여 세계 각지를 정복해 나가는 스토리를 기반으로 진행하는 색다른 디펜스 게임인데요. 특히 기존 디펜스 게임과는 달리 아기자기하고 깜찍한 캐릭터들로 인해 벌써 이천백만 다운로드를 돌파한 그야말로 대표 고양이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네코아츠메입니다. 아직 국내에서는 정식으로 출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미친 귀여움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놀러오는 고양이에게 먹이를 주고 귀여운 모습을 지켜보면 되는 그야말로 슬로우 게임 라이프의 전형. 고양이 마니아라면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될 게임이겠죠? 마지막 게임은 고양이 다방입니다. 고양이 다방은 고양이 양육과 카페 경영을 결합한 모바일 소셜 네트워크 게임인데요. 지난 사월 구글 플레이를 통해 안드로이드 버전을, 지난 구월에는 아이오에스 버전을 이어 출시했으며 길냥이 입양하기, 쥐잡기 원정대 등 다양한 콘텐츠 업데이트를 통해 현재 오십만 다운로드를 기록하고 있는 인기 고양이 게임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게임 속의 고양이, 정말 귀엽죠? 여러분도 고양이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헝그리앱 티비.